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가정의 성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사랑과 행복의 초대의 저자 양은순 씨는 그의 책에서 기도하지 않는 가정은 지붕이 없는 집과 같다 라고 하였습니다. 지붕이 없으면 그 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상해 보세요. 집으로서의 구실을 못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는 가족을 세상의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며 가정을 유지시켜주는 지붕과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상에는 어디든지 각 지역에 따라 풍속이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먼저 애굽의 풍속을 좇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에서도 그곳의 풍속과 규례를 좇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교회에 매주일 열심히 참석하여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세상의 유혹은 끊이지 않고 계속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가나안에는 이방 풍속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새로 믿기로 작정한 성도들도 스스로 자기 자신의 내부로부터 끊임없이 솟아나는 욕망과 세상으로부터 오는 유혹을 제거함으로 성결하게 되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본장은 읽기에 거북스럽고 견디기 어려운 추악한 죄를 노골적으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얼마나 불결하고 부패하여 있는 것인지, 또한 방종한 대로 맡겨두면 얼마나 음란 방자한 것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물리치시는 이방인의 구체적 관습은 골육지친과의 육체적 결합과 불의한 정욕, 짐승과 교합, 우상숭배였습니다. 음란과 부패한 자는 멸망을 가져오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해야 됨을 말씀했습니다.
결혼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의 하나로서 하나님께서는 순결한 결혼 제도를 통하여 인간들에게 안위를 주고 종족이 품위 있고 존귀한 방식으로 보존되게 하셨습니다. 이 시대는 시간을 더하여 갈수록 음란하여져 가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성도들은 죄에 물들지 않고 신성한 결혼의 윤리로서 가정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겠습니다. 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파도처럼 밀려오는 세상의 죄악과 유혹 앞에서 날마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소서.